이제 고생하신 윤 감독님 위해서 약소하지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
아 진짜? 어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고생했어요.
감사합니다.
형님 그 여기 묻어.
이거 묻어?
이거 이거 안 돼요. 이거 이거 안 돼요.
아, 아이
나한테 주는 거야? 수고하셨습니다.
자 한마디 듣고 싶 한마디 올해 올해 감독으로서
한마디. 예. 어 감독하면서 그냥 망년회 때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. 예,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스포츠
잠깐 엄마 엄마 잠깐 쉬. 잠깐 들어 들어 들어.
스포츠 감독이 영어로 뭐 축구 감독, 뭐 럭비 감독, 아이스하키 감독, 뭐 NBA 감독 헤드 코치더라고요.
예.
야구만 매니저인 거예요.
매니저.
근데 솔직히 제가 매니저 일을 해왔던 사람이거든요. 어. 근데 너무 잘 맞고 어, 즐겁게 했던 것 같아요. 쭉, 그러니까 우리 운영진들 너무 고생했고 우- 우- 특히 태호 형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아.
예. 아, 너무 그러니까 태호 형님 아니었으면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근데 한 분 한 분 우리 우리 팀원들 한 분 한 분 너무 감사드리고 예. 조금 아쉬웠던 거는 올해 주장이 누군지 아, 알죠?
윤성이 형. 성엽이 형. 성엽이 형.
어.
성엽이.
성엽이가 한 게 너무 없어.
너무 팩트를 꽂아 넣으시는 거 아니에요?
어.
이성준 아니야?
그러니까 내년에는 좀 주장이 약간 이제 코리언즈 코리언즈를 위해서 열심히 좀 해줬으면 좋겠고 다른 거 없습니다. 예, 올해 한 해 고생하셨고 내년 감독인 성재, 석규 어 뭐 형님들도 계시고 동생들도 계시는데 감독이랑 주장을 항상 존경하면서 우리 한 해 내년에도 팀 잘 이끌어갔으면 좋겠습니다.
젊어지겠다.
예, 감사합니다.
열심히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